김밥 저희 사서 먹을 수 있는데 싸지 못해요.
아, 김. 잘 부탁드릴게요,
어,
머리 만지지 말고.
엄마.
엄마 싸서 오시면 좋아요.
그만해 좀 하.
저는 참치김밥 먹을래요, 그러면.
그만해, 그만해.
엄마가 싸주는 거니까 메뉴가 안 돼.
네.
그냥 엄마가 엄마가 좀 잘 싸시는 걸로.
알겠어요, 그냥. 네. 네. 기다리고 있을게요.
이렇게 이렇게 웃으시는데 나중에 진짜 싸오신다. 엄마 사오는 거 우리 맛 알아요.
까다 좀 줘.
사오시지 말고 싸서 오세요.
아, 시간 되려나?
그리고 엄마 메추리알에 그 닭 모양 만드는 거 알죠 이렇게.
민간 표정 봐.
그 표정 좋아.
어, 약간 좋아해, 지금.
네.
메추리알 얘기하니까 엄마 지금 당황하셨다.
잘, 찍, 잘 찍고 와야 되겠는데.
얼른, 얼른 여자친구 하나 만들어줘야 되겠는데요.
그러니까요. 빨리 만들어야 되겠어.
여자친구가 필요한 거야.
네. 저번에 한 애기가 남자인데 몸무게 좀 많이 나가요.
반했어, 반했어, 지금.
16kg인데
왜?
아, 까지 없어.
까지 안 줘.
까지 없어.
돌, 돌.
까지 없어.
야, 자, 이거 달라고 아,
똑같아요, 지금 우리.
네, 같은 계열스.
아, 아.
가자마자 어린이집 13개월, 14개월 어린이집 가자마자 애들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. 간식 아, 자기 앞에 하나씩 있는데 여자 이쁜 여자애가 있었는데 그 옆에 남자애가 이렇게 같이 먹고 있었대요.
치유가 적극적이야.
가자마자 여자 옆에.